안녕하세요. 루니꿀팁의 루니예요. 오늘은 크리스마스 디자인 케이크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딸기가 새로 나오고 있죠? 저는 조금 작은 사이즈의 딸기를 구해서 딸기를 그냥 통으로 넣어 볼 거예요. 자, 이제 생크림에 우유 생크림이고요. 우유 생크림에 좀 핑크톤을 주고 싶어서 셰프마스터 레드 레드 넣어서 색깔을 좀 내고 있어요. 자, 샌딩은 좀 단단하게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딸기를 통째로 넣을 거기 때문에요. 자, 하나는 초코 시트에 샌딩을 할 거고요. 다른 하나는 이제 털모자 케이크는 바닐라 시트에 샌딩을 해줄 거예요. 자, 생크림 샌딩하고 자, 딸기를 통째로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자, 위에 옆에 잘 마무리 해주세요. 어, 이 크림층만 한 삼 센티미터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자, 높이 올리실 때 사이사이 빈 부분 크림으로 잘 채워주셔야 돼요. 왜냐면 생크림이 바깥으로 나와버리면 버터크림이랑 만났을 때 밀릴 수 있거든요. 자, 크림층이 굉장히 두껍기 때문에 생크림 바르고 옆면도 좀 정리 잘 해주세요. 자, 샌딩을 마치시면 나와 있는 크림으로 옆면 에버 아이싱 해주시면 됩니다. 자, 털모자 케이크에 들어갈 아이는 자, 우선 일 호가 메인이고요. 하나는 이제 십이 센티미터로 제가 좀 커팅을 좀 했어요. 자, 시트가 하나 더 작아졌기 때문에 자, 크림층을 두 번, 자, 버터크림 두 번 둘러주시고 그 안쪽으로 생크림을 샌딩해 주시면 돼요. 이때도 생크림이 바깥으로 나가지 않도록 옆면도 정리 잘 해주세요. 자, 생크림이 보이는 부분은 모두 버터크림으로 메꿔주시고요. 자, 마지막 아까 잘라놓은 아이 올려줄게요. 자, 그리고 나와 있는 크림에다가 크림을 조금 더 추가하셔서 약간 이 그 모자 모양처럼 돔 형태로 자, 스패츌러 이용해서 좀 다듬어 주세요. 에버 아이싱을 하고 냉장고에 조금 굳혀주신 다음에 본 아이싱을 할게요. 자, 본 아이싱을 할 때도 크림 넉넉히 올려주신 다음에 스패츌러로 돔 형태의 모양을 좀 잡아줄게요. 자, 요렇게 모양을 잡아놓고요. 저는 무스 띠지 이용해서 조금 길게 잘랐죠. 이 사이즈가 굉장히 높거든요. 한 십이 센티미터 이상 될 거예요. 자, 무스 띠지 잘라서 이렇게 천천히 돌려가며 이제 표면을 매끄럽게 만들어 주시면 아이싱이 완성이 될 거예요.
자, 아이싱이 완성된 아이는 냉장고에 넣어주시고요. 자, 요번에는 빨간색이랑 초록색으로 스트라이프를 만들 케이크를 좀 아이싱 해볼게요. 자, 빨간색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아이싱 하고 있습니다. 자, 저랑 동일한 높이로 이제 샌딩을 하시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이제 스패츌러를 좀 길게 사용하실 수 있어야 돼요. 자, 전체적으로 살짝 날 열어서 정리. 자, 그리고 scraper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좀 매끄럽게 만들어 주시고요. 자, 제가 사용한 아이는 미스터 스땡이라고 검색해 보시면 찾아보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반대날 이용해서 무늬 만들어 줄게요. 자, 여기 패여 있는 부분에 초록색 넣어줄 거예요. 옆면도 잘 깎아 주시고요. 자, 초록색 크림을 짤주머니에 넣어서 이렇게 그 패여 있는 공간에 한 줄 한 줄 둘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시 평평한 쪽을 이용해서 한두 번, 세네 번 이렇게 자, 초록색 부분이 나와 있는 거를 다 없애주시면 돼요. 자, 아이싱 후에 케이크는 냉장고죠. 냉장고에 보내놓고요. 화이트 초콜릿을 녹여서 이제 화이트 초콜릿은 녹이면 아이보리색이거든요. 자, 하얀 색소 넣어 하얗게 만들어 줄게요. 초코 주르륵으로 눈이 내리는 느낌을 좀 표현할게요. 자, 아이싱이 단단히 굳은 상태의 케이크 위에 우리 지금 초코를 뿌려주고 있어요. 저는 위에서부터, 위에도 다 이제 초코로 메꿀 거라서 위에서부터 쭉 짜서 이제 옆면 모양 만들어 줄게요. 원하는 데서 꾹 눌러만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버터크림을 이용해서 디자인을 해볼게요. 자, 저는 팔공칠 번 이용해서 하얀색 눈덩이 만들었고요. 자, 그리고 동일한 깍지, 팔공칠 번 깍지로 자, 갈색 크림이죠. 얘네로 곰돌이들을 만들어 볼게요. 짜는 방법은 동일해요. 살짝 높은 곳에서 꾹. 자, 그리고 오 번 깍지 이용해서 귀랑 손을 짜줄게요. 얘도 물방울 짜기 꾹꾹 짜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팔 번 깍지 이용해서 산타 모자. 자, 물방울 짜기 뽁뽁 꼭꼭 눌러서 짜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삼 번 깍지 이용해서 위에 털처럼 동글 하얀색 포인트. 자, 동일한 깍지로 자, 요 모자와 곰돌이 사이를 이렇게 둘러주세요.
자, 검정색 이 번 깍지로 눈이랑 코를 뽁뽁 찍어주시면 곰돌이 얼굴 완성! 자, 볼터치도 이 번 깍지로 꼭꼭 찍어줬답니다. 자, 팔육오 번 깍지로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뽁, 자, 뽁뽁 찍어줄게요. 짜줄게요. 자, 그리고 아까 삼 번 깍지 이용했던 하얀색 깍지 이용해서 눈덩이들, 작은 눈덩이들을 콕콕 찍어줬어요. 자, 이제 sprinkle로 마무리. 귀여운 곰돌이 크리스마스가 완성되었네요. 짜잔! 자, 그럼 이제 털모자 케이크를 만들어 볼게요. 자, 디자인을 할 건데요. 저는 이제 칠 번 깍지 이용해서 밑단은 쭉쭉쭉쭉 일자로 만들어줬어요. 자, 이때 좀 위치가 안 맞을까봐 저는 이쑤시개로 한 바퀴 쫙 라인을 그려줬답니다. 자, 그리고 팔공칠 번 원형 깍지로 아까 우리 곰돌이 할 때 썼던 깍지예요. 그래서 바로 그 아이로 뽁. 자, 이제 십육 번 깍지 이용해서 하트 짜기, 자, 털모자 그 니트 느낌을 내주고 있어요. 왔다 갔다 짜주시면 됩니다. 자, 이 아이는 동일한 느낌의 깍지긴 한데 사이즈가 좀 커졌죠? 이십일 번 깍지고요. 왔다 갔다 하트 짜기. 자, 뭐 하트 짜기는 어렵진 않아요. 위아래, 위아래, 위, 위아래 요렇게 자, 흰색, 노란색을 번갈아 가면서 짜줬습니다. 자, 그리고 보라색, 연보라색으로 이제 그 무늬를 좀 만들었어요. 털모자의 무늬를. 저는 쉘짜기 이용해서 네모네모 만들고 가운데 부분은 콕콕콕 찍어 모양을 내줬답니다. 자, 나머지 뒤에 부분도 동일하게 지금처럼 이제 디자인 해주시면 털모자 케이크도 완성이 될 거예요. 자, 쉘짜기는 가장 기본이기 때문에 만들기 어렵지는 않으실 거예요. 자, 털모자의 상단 부분은 원형 깍지 칠 번 이용해서 꼭꼭꼭꼭꼭 털처럼, 털 방울 아시죠? 개처럼 꼭꼭꼭꼭 짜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곰돌이 크리스마스 케이크와 털모자 케이크가 완성이 되었답니다. 딸기 왕창 집어넣고 말이죠. 돌리고 돌리고 귀여운 곰돌이 한번 돌려봤어요. 아, 트리랑 너무 귀여운 느낌? 여러분도 예쁘게 만드실 수 있겠죠? 자, 아깝지만 커팅. 아, 털모자 케이크는 저의 딸 생일 케이크라 커팅 영상은 없고요. 우리 곰돌이만 한번 커팅을 해볼게요.
짜자잔. 곰돌이 한 마리 한 마리 좀 이렇게 잘라보려고 좀 크게 잘랐더니 어, 약간 무너질 것 같긴 하네요. 샌딩이 단단해서 커팅만 잘 해주시면 절대 무너지진 않거든요. 딸기를 통으로 넣기 때문에 동그란 단면도 보실 수 있어요. 우리 귀여운 곰돌이 한번 구경해 볼게요. 곰돌아, 얼굴을 보여줘. 얼굴 보기 힘드네. 뿅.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귀여운 케이크를 완성해 보았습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 오늘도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눌러주세요. 안녕.